근데 두 번을 했는데도 없다 그러시면은 그분은 이제 혼자 하시는 건 안 되시는 거죠.
음,
<laughs> 그걸 참고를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송에 조금 하시면 좋지 않나라고 보거든요.
네네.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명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에 이제 그 점을 보러 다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그리고 특히나도 이 유튜브 방송에서 많은 어떤 선생님들을 이렇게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중에서 참 성주운이라는 얘기를 참 상당히 많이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성주 운맞이 굿이다 어떤 이런 것들을 하면 좋은데 그런 여력이 좀 안 되거나 했을 때 본인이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좀 방법이 있을까요?
성주운이라는 거는 문서의 운이고요. 그리고 아무 나는 문서 잡을 것도 없고 또는 뭐 시험 칠 것도 없고 계약할 것도 없는데 이걸 하시는 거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음,
근데 내가 뭐 차를 산다든지 뭐 집을 산다든지 어떤 장사를 한다든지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성주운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뭐 큰 금전을 안 들이고 내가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 이게 100%라고 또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성주 이 제가 말씀드리는 비방을 하시고 7일 안에 선몽을 어떤 걸 받으셔야 되는데 선몽이 없다 그러면은 그 성주운은 본인이 받기 힘들다라고 저는 봐요.
음, 네, 네,
7일 안에 성주 제가 가르쳐 드리는 대로 하셨는데 어떤 선몽도 없고 꿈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다시 한번 더 해보세요.
네, 네, 음,
근데 두 번을 했는데도 없다 그러시면은 그분은 이제 혼자 하시는 건 안 되시는 거죠.
음,
<laughs> 팥시루에 대한 얘기를 지난 방송에 많이 했는데 시루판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음,
팥시루면 되는 거예요.
네,
예, 팥시루 한 대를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막걸리 한 병을 준비하세요.
네,
그리고 밤하고 대추를 준비를 하세요.
네,
성조라는 거는 조왕에서부터 우리가 먼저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왕에서 보통 저희가 하라 그러는데 부엌을 말하고요.
네, 음,
가스레인지 불 옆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팥시루를 가스레인지 불 옆에다가 두시고요.
음,
그리고 막걸리를 갖다가 밥그릇에 같은 데다가 3개를 부어주시면 제일 좋아요. 그리고 밤 대추를 올려주시고요.
음, 음,
그리고 절을 3번을 하시고 성주님 성주님 무슨 가정에 무슨 명당에 김씨 가정에 이씨 명당에 성주의 문을 열어서 재수문을 열어주세요.
네,
그리고 만약에 그게 집문서면 집계약이 되게 해주세요.
음,
아니면 장사면은 장사 잘 되게 해주세요. 아니면은 시험이면 시험이 합격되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서 이거는 그럼 먹어도 되나요? 드셔도 돼요.
아, 먹어도 되는 거예요?
밤도 드셔도 되고 대추도 드셔도 되는데 대추는 깨끗이 씻어서요. 씨만 빼고 자르시고요. 밤도 깨끗이 씻어서 깎아가지고 밥을 해 드시면 제일 좋아요.
아.
네, 밥 위에다가 올려서 영양밥처럼 해서 드시면 되시고 막걸리는 싱크대에다가 부으시면 제일 좋고요.
어. 음.
네, 그 다음에 팥시루는 나눠서 드셔도 됩니다.
막걸리도 먹어도 되나요?
예, 드셔도 되는데요. <laughs> 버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술 좋아하시면 뭐 다 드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다 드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그 팥시루도 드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고 7일 안에 어떤 선몽을 받으시면은 가장 좋고요.
네. 음.
산이나 바다나 이런 걸 자연하고 관련된 걸 보시면 좋아요. 나무, 산, 뭐 돌, 네, 물, 예, 뭐 이런 것처럼.
음. 네. 음. 네. 어.
그래서 일단은 꿈을 한번 7일 안에 꿔보시고 어떤 그런 꿈도 못 꿨고 아무것도 나는 없었다 하시면은 한 번 더 해보시고 성주가 음력 2월까지 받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1월 이제 접어들잖아요.
네.
1월달 그리고 음력 2월달 지금 두 달 남았어요.
네.
두 달 안에 한 번 더 해보시고 그래도 빨리 꿈이 없다면은 그거는 이제 가까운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일단은 뭐 돈 들여서 먼저 하시기 전에 내가 개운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니까 이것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네. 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